어디 실력 좀 볼까? 대가는 치러야겠지? 영광으로 알라고. 겁쟁이 같은 수를 쓰네. 그래봤자 이 몸은
파괴된 균형을 바로잡는 것. 그것이 나의 일이다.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과연 닿을 수 있을까?
시시한 상대로 이번에도 내 승리다.
혼자서는 어려워도 둘이라면 해낼 수 있어요. 저도 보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 잠깐! 간식 시간이에요.
피할 수 없다면 극복해야죠. 아직 기회는 남았어요. 꼭 싸워야 한다면
<laughs> 당신의 끝은 제 손으로. 고통의 향연 속에서 아름다운 비명을 연주하세요.
결과는 정해져 있어.
해보자는 거지?
승부다.
내가 가지.
자, 전 준비됐어요. 음, 도와주세요.
별수 없죠.
저를 믿어주세요. 유구히 순환되는 힘. 무너진 의지를 되살리길.
자꾸 괴롭히면 내 친구 부를 거예요. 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다 같이 가요.
귀찮군요.
잊은 건 없어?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어서 가세요.
맡겨주세요.
해보자는 거지? 반항해도 소용없어. 어디 실력 좀 볼까? 발버둥 쳐봤자야. 날 따돌릴 순.
어, 어라.
너 같은 건 껌이거든?
알렌시아, 지금이야.
된 녀석들을 혼내줘.
이 정도는 거뜬하지. 메롱.
보여줄까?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 빵을 먹으면 힘이 날 거예요.
성광과 같이. 빛이여, 나에게 힘을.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 패배를 안겨주지. 차!
헛된 죽음을 원하는군요.
방심했다.
빛보다 빨리 달릴 준비 됐어?
나 이런 건 싫지.
이번엔 내 차례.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난 무너지지 않는다.
ジュドラジリン。
내 뒤를 밟은 게 너였구나. 아닌가?
자신의 의지를 믿으세요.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이것이 제가 드리는
구원입니다.
당신은 죽어서 비료로 쓰이는 편이 더 유용할 것 같군요.
はっ。これでどう？
와라.
넌 날 두려워하다니.
집중해.
아, 나비 밥 줘야 하는데. 나비를 쫓아낸 게 네 눈이냐? 어라?
용기를 가져야 해. 자비로운 레코스시여, 우리 굽어 살피소서.
ふっ。ボルザンベル。
목숨을 거둬주지.
헛!
모든 것을 부숴주. 천천히.
때가 됐다.
大丈夫だよ。
상처가 쑤시네. 비가 오려나?
이제 시작입니다. 차!
行くよ。ここで終わらせるよ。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질질 끌지 말라고.
嫌なことは早めに終わらせないとね。
눈에 띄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어? 누구지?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헛!
ゾルトラーク。これでどう？
물러나라, 떨거지.
아, 귀찮아. 이쪽이야.
기회군요.
はっ。ボルザンベル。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후! 내가 상대하지. 지옥의 문을 열어줘.
油断したね。
난 바쁜 몸이란다. 재미있구나. 그 덧없는 발버둥이.
공연 시작. 힘내봐요, 우리.
이제 시작입니다. 성스러운 빛이 모두를 구원하길.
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무릎 꿇려주마.
なかなかやるね。じゃあ応用といこうか。
이 검이 피를 원하고 있어.
제가 돼.
行くよ。これでどう？
모두의 무대예요. 여기 좋아.
제가 도울게요.
집중해.
어디로 갈까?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얏! 나도 할 수 있어.
화로
ふっ。ここで終わらせるよ。
어리석은 선택의 말로는 이토록 무섭단다.
적들을 상대하죠. 꽃이 지는군요.
자, 이제 시작이다.
불굴의 의지, 승리를 쟁취하리라.
빛이여, 인도하소서. 제가 모두를 지키겠어요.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난 무너지지 않는다.
달콤한 응원.
신기한 광경을 보여주마.
슬슬 사라져주겠니?
다 같이.
대가를 기대하지.
행운은 우리 곁에 있어요. 루엘은 맹세합니다. 모두를 승리로 이끌 것을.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때가 됐다.
지금 가요.
자! 차!
없애버리렴. 우스운 장난이구나.
목숨을 거둬주지. 고통을 즐겨라. 생의 마지막 단계 같군요. 함께해요.
비켜라.
두렵지.